제가 11월, 12월에 다녀온 곳들입니다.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이곳은 용인 기흥에 위치한 H그룹 연수원인데요. 꼭 카페처럼 예쁜 공간이죠. 이곳은 충북의 H공사 로비입니다. 초록의 싱그러움이 느껴졌어요. 공항 근처에 위치한 연수원인데 공항 옆에 가서 일만 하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너무나도 예쁘게 꾸며진 이곳은 서울 강서구의 오사 로비입니다. 화상 강의장도 들어가네요. 뭐하러 들어가는 걸까요? 자, 눈치채셨나요? 연수원으로 들어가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달달제이 안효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영상을 켰어요. 지금 온라인 비대면 강의 진행 중인데요. 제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 직업은 이렇게 강의를 하는 강사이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이 변모했지만 이런 강의장도 이렇게 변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줌 플랫폼을 활용해서 지금 영상으로 교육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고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먼저 생각을, 프로는 어떻게 생각을 정리하느냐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이거 까만 회색 네모예요. 회색 네모를 명이에요. 지식과 학식이 풍부하신 분들이지만 어렵게 이야기하는 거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보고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요즘
줌과 웹엑스, 구루미 여러 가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비대면 강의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모니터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메인 PC, 마이크, 그리고 저렇게 학습자들 보이는 화면까지 총 4대가 연결되어 있네요. <laughs> 이렇게 연결을 통해서 학습자분들 만나니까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한꺼번에 각지의 모든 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강의 형태였지만 이제는 어느새 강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즘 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강의했으니까 먹어야겠죠. 코로나로 식당보다는 이렇게 도시락을 챙겨주는 경우가 많고요. 중간에 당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과도 챙겨주십니다. 이곳은 충북입니다. 아무것도 못 먹고 오후 강의 들어가나 했는데 짜잔! 이렇게 식당가가 나타났어요. 저는 이 많은 곳들 중에서 뼈칼국수 선택했습니다. 처음 먹어봤어요. 이 뼈칼국수는 이렇게 걸쭉한 국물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맑은 국물에 뼈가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담백했고요. 고기 잡내가 하나도 나지 않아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소떡소떡 좋아하세요? 구미역에 가시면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새벽 기차 타고 내려가서 아침으로 먹었는데 완전 꿀맛이었어요. 보통 저는 이렇게 역이나 휴게소에서 끼니를 먹는데 한 그릇 음식 위주로 맛있게 먹고 있고요. 연수원에서 진행될 때는 이렇게 구내 식당밥 잘 먹습니다. 끼니 못 챙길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휴게소 만두 사다가 차에서 이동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7시 13분이고요. 아침 9시에 서울 중구 을지로에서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출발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고요. 1시부터 2시까지 이제 마지막 시간 종료하면 2020 강의는 모두 끝입니다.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라서 이렇게 빨간색 자켓을 입었어요. 마지막 인사로 메리 크리스마스 할 예정입니다. 올 한 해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모쪼록 계신 곳에서 따뜻하고 건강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고요. 내년에는 좀 더 밝은 우리나라에서 조금 더 따뜻한 소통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가 있는 그리고 또 재미가 있는 영상 제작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